큰 장어.
아, 예, 장어 좋습니다. 예.
와.
근데 이거라면 조금 일단 사이즈가 커서 절반만 하겠습니다. 이거를 후라이팬으로 굽겠습니다.
예.
아, 굽는 거.
아까 전 돼지고기였으면 굳이 식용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조금만 하겠습니다.
아, 이거는 필요하죠.
그리고 껍데기 먼저.
껍데기 먼저. 예.
맛있는 소리.
<laughs> 맛있는 소리. <laughs>
여기서 조금 모양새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좀 무게를
네. 아, 아하, 야, 집에 후라이팬 여러 가지 있거든요, 사이즈별로.
뭐 이래도 모자라면 좀 이렇게.
아, 야, 이런 거는 좀 우리가 배우면 좋죠.
팁이죠, 팁.
오. 왜냐면 장어 구우면 이렇게 이렇게 오그라들잖아요.
예.
이렇게 오그라드는데.
아, 이런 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허세입니다.
아, 근데 이것도 원래대로 나누면 꼬치를 끼고 그, 그 스프를 부어요.
맞습니다. 뿔에.
근데 스프로도 없고 프라이팬으로 어떻게 굽겠습니까?
예. 없습니다. 예.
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생각해서 이거를 좀 오늘 준비를 했어요.
아. 아니, 근데 지금 현재 좀 두렵진 않으십니까? 밑에가 탈까?
아, 괜찮으면 냄새로 판단하고 있어요.
아, 냄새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냄새.
예, 예, 예.
아, 이것도 좀 뭔가 퍼포먼스,
아, 예, 예.
아직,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요.
퍼포먼스네요.
뭐 슬슬 바꿔야 되는데 아, 한번 좀 뒤져보겠습니다.
네. 네.
근데 가운데는 아직 좀 그 센 느낌이잖아요.
네네.
한번,
아!
한번.
아! 야, 아주 적절할 때.
오, 색깔 너무 좋다.
야.
오. 오.
바닥에 이제 전면이 다 평평하게 닿아야
예.
예.
되니까.
집에서 아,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아직까지 어려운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.
없습니다. 어렵습니다. 예.
아, 쉽습니다, 쉽습니다.
이 정도면.